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제목은 관음사의 관세음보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. 관음사의 관세음보살. 옛날 충청도 대흥 땅에 있었던 일입니다. 옛날 충청도 대흥 땅에 월랑이라는 앞을 못 보는 봉사가 살았습니다. 이 월랑이라는 봉사와 그 딸 하나가 살았는데 홍장이라는 이름을 가진 효심이 지극한 홍장이라는 딸과 둘이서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살고 있는 어느 날 한 스님께서 그 월랑과 홍장이 살고 있는 집에 탁발을 오시어서 시주할 것을 부탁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월랑이라는 봉사는 집이 너무 가난해서 스님에게 시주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을 알고 당신께서 하시는 말씀이 스님에게 만약에 부처님의 뜻이라면 제가 함께 살고 있는 우리 딸 하나라도 부처님께 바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그리하여 이 딸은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지극히 순종하고 아버지와 딸은 장래에 대한 그러한 기대가 엇갈리는 슬픈 이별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. 앞을 못 보는 봉사 아버지를 두고 떠나는 딸의 심정도 기가 막히거니와 아버지도 자기의 수족과 같은 딸을 부처님 전에 시주한다는 것은 일반 범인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이기도 하겠습니다. 그래야 봉사의 딸인 홍장은 그 스님을 따라 가다가 어느 한 바닷가에서 잠시 쉬어가게 되었답니다. 바닷가에 쉬고 있는데 그때 저 멀리 수평선 너머로 붉은 깃발을 단 배 두 척이 바닷가로 순식간에 다가와서 언덕에 올라왔고 그 배를 타고 온 사람이 홍장이라는 이 봉사의 딸을 보더니 문득 그녀 앞에 머리 숙여 절하며 다음과 같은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. 우리들은 중국 진나라 사람으로 황후가 될 사람을 찾고 찾아왔다는 것입니다. 이 황후가 되실 분이 바로 동쪽 나라 신라에 계시다고 해서 부처님께서 꿈에 나투시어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동쪽 나라로 배 두 척을 타고 진나라 그 대신들이 황후가 되실 분을 맞으러 왔다 하는 것입니다. 그리하여 홍장이라는 그 딸은 그 중국 사신들을 따라 중국으로 가서 그야말로 진나라의 황후가 되고 그녀는 늘 고국에 계시는 아버님이 그리워서 마음을 진정시킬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. 그리하여 이 홍장이라는 딸은 황후로 있으면서 황금으로 관세음보살을 만들어 관세음보살 상을 만들어서 다 상이 완성된 다음에는 배에 실어서 물에 띄워, 바닷물에 띄워서 보냈다는 것입니다. 그 홍장이라는 딸이 관음상을 다 조성해서 배에 띄워 보냈는데 그 배는 파도에 밀리고 밀려서 전라남도 곡성군 옥과면이라는 곳에 닿았다는 것입니다. 마침 바닷가를 산책하던 성덕각시라는 거사님이 그 배에 있는 관음상을 발견하고 공경심이 생겨서 그 관음상에 예배드리고 관음상을 등에 업었다는 것입니다. 근데 그 관음상이 참으로 깃털처럼 가볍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. 그리하여 그 관음상을 지고 그 자신이 살고 있는 그 곡성군 옥과면 뒷산을 오르는데 그 관음상의 무게가 점차 무거워져서 산 중턱에 이르렀을 때는, 그렇게 처음에 업었을 때는 깃털처럼 가벼웠던 관음상의 무게가 한 발짝도 뛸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무겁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. 그리하여 생각하기를 성덕각시는 바로 이 자리에 관음사라는 절을 짓고 관세음보살상을 모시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. 이는 그 옛날 효녀 심청이가 아버지 심봉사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하여 공양 밑 300석에 인당수 바닷물에 몸을 던지듯이 오늘의 충청도 땅에 홍장이라는 딸도 아버지 월랑의 뜻에 따라 부처님 전에 시주물로 기꺼이 응하는 효녀 중의 효녀, 그 효심이 바로 중국 진나라의 황후의 자리로 안내하게 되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이 법문도 들으시는 시청자께서는 지인이나 도반들에게 함께 공유해서 법보시하는 그런 인연을 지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.